알아?
네.
여기 아이템만 먹고 나갈게.
네.
여기 2층도 올라가서 아이템 먹고 와야 되나?
거기가 진행일걸요? 지금 들어가시는 건?
아, 여기가 진행길이야?
예. 그래서 아까 끌어가지고 거기서 잡은 건데.
자, 일단 휴식.
문 열려고.
짠드로. 아까 한 번 뜬 게 기적 아니야? 또 씨.
<laughs>
빨리 갱신이 되라. 불 떠라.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유튜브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이 갱신이 되면은 아까 그 장소에 남겨놨냐?
네, 문 앞에 바로.
또 안 뜬다 개놈아. 이 무슬모야 또 안 뜬다고.
다시 남길게요.
아이 미친놈아 이쪽이잖아. 문 앞이라며. 아까 남긴 데다 남겼냐니까. 죽을래 너?
<laughs>
아, 이 또라이 아냐 이거. 아, 이 짐승 같은 새끼. 여기 사거리다 남겨. 또 이상한 데다 남기지 말고.
예.
아, 위험 요소가 다분한 녀석이야. 야, 여기 신경이님 감사합니다.
좋아, 간다, 간다.
고마워요. 노트 9090님 감사합니다. 팬클럽 가입 축하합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 도끼도끼. 아이씨.
<laughs>
너무 너무 오버인 것 같다. 아무튼 고마워요.
네, 그런 거 같습니다.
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자, 추천과 즐겨찾기 그리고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모든 그 영상은 안드로이드 핸드폰 쓰시는 분들 플레이스토어 가시면은 나메 CH라고 있습니다. 플레이스토어에서 나메만 치시면 나오거든요. 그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시면은 제 방송 다시 보기가 굉장히 고화질 full HD로 보실 수 있으세요. 그거 한 번씩 다운받아 주시면 공짜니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야, 이 거지들 또 다 불러와서 아이템이나 여기나 오픈하자. 야, 저 새끼 또 온다. 거인.
그거 안에 열려있는 상태라서.
거인부터. 아유, 아유, 아유.
야, 여기 개난장판인데?
<laughs> 진짜 개 많다.
너 또 뒤지면은 존나 쌍욕할 거야. 내가 뒤지겠음! 내가 뒤짐 쌍놈아. <laughs> 야, 이 쌍놈아. <laughs> 괜찮아. 생명의 거반지가 하나 더 있어.
너무 많아요.
아, 여기 적 너무 많이 나온다.
예, 그거, 그래서, 그 뭐지?
바로 왼쪽 방으로 들어가자 그냥.
예,
이거는 주변한테 둘러싸여갖고 마치 그 중학생이 고등학생 형들한테 붙잡혀서 존나 다구리 당하면서 돈 뺏기는 그런 기분인데? 야, 이 생명의 방어 간지가 진짜 개꿀이야. 다시 여기다 남겨.
예. 아까 그 자리에 그대로 남겼습니다. 그게, 저, 뭐지? 앞에 있는 석상 애들은 가까이 안 가면 되거든요? 그래서,
아니, 그러니까 들어가자마자 왼쪽 문으로 쓱 들어가.
예,
차라리 거인 있는 쪽으로.
예, 예,
안쪽 들어가서 싸우면은 저 잔챙이들은 두 마리 이상은 안 붙을 거 아니야.
예, 그쵸.
그 들어가서 싸우자. 안에서 또 나오는 애들은 없으니까 바로 기어 들어가자. 자, 소환 사인 남겼으니까 난 이제 생명 가호 반지로 갈아 끼고 인간성을 아끼기 위해서 개짓거리를 하는 중입니다.
넵.
인간성 5개밖에 안 돼. 미쳐버릴 것 같아 지금.
나 몇 개 있지? 내 거를 좀 드려야겠다.
나 이제 죽으면은 마을 가서 이것도 고치고 와야 돼.
<laughs>
2개 또 고치고 와야 돼. 인간성을 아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. 따라와.
이거 인간성 몇 개 떨굴게요. 일단 잡고 해야겠다.
일단 얘부터, 야, 너 어디 갔냐?
일단 잡고 해야겠다. 어휴, 씨, 난잡한 새끼, 이거, 씨.
아유! 아우, 거지 같은 새끼.
야, 저 아이템들 열라면은 얘들 꼬셔갖고 저기서 또 소울 빨아야 될 거 아니야.
예, 문에.
오, TT. 와, 돼지뻔. 야, 나 굴렀다고 이 씨발놈아.
와,
야, 마을 갔다 올게. <laughs>
<laughs>
아, 인간성, 씨발, 인간성, 개인간성.
신나는 소울 엠버.
그냥 끌고 화터풀 쪽으로 끌고 올까 그냥.
근데 그 안쪽으로 안 오더라고요. 화터풀 쪽으로.
아, 이게 저 문들 열어갖고 아이템 먹으려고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.
예. 아니면 그냥 달리죠. 어차피 진행 방향 문 열었는데.
그냥 벌써 같이 아이템 뭐 별거 주려나 여기 근데?
저도 다 안 열었어요. 아이고.
그니까 뭔가 좋은 거 줄지도 모르잖아. 확인이 안 된 장소야. 혹시 알아? 생명가호 반지를 하나 더 줄지?
<laughs>
<laughs> 이게 지금 나한텐 제일 소중한 아이템이야. 아, 소울 안 떨궈요. 저기 있잖아, 생명의 가호 반지. 그래서 지금 마을 온 거야. 수리하려고. 이걸 수리하면 두 번 더 쓸 수 있어. 수리비가 3,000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. 이게 얘들도 이걸 잘못 만든 거야. 수리할수록 비싸져야지. 그렇지 않냐?
예.
단돈 500원이라도 조금씩 비싸져야지. 잠깐만. 지금 우리가 왕도 드랭글레이그 저기 맞지?
예.
왕의 문합.
예.
아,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요즘 내가 추천해달라는 말을 한 일주일째 방송에서 거의 말을 안 하다 보니까 순위가 솔직히 신경을 안 쓰는데 순위가 막 거의 저 날라갔더라, 저 바깥으로. <laughs> 그러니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뭐 순위에 그렇게 연연하진 않는다만.
이게 팬클럽 가입수도 이번 주에 8명인가? <laughs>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그래도 오늘 스티커 몇 명 싸주셔서 한 순위 한 12호 이상은 올라가겠다. 아이 좋아. 나도 방송 다크소울 하다 보니까 추천해달라는 말을 안 하고 있더라고. 옆집 권민아님 감사합니다. 팬클럽 가입 축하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고마워요. 이게 내가 집에서 막 떠들 수 있는 환경이면은 마이크를 좀 멀리 떨어뜨려 놓고선 막 재밌게 할 텐데. 너 반지 꼈니?
예, 남겼어요.
왜 안 뜨지? 아, 떴다. 은빛꼬리님 감사합니다. 팬클럽 가입 축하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고마워요. 팬클럽 가입이 아니구나. 초콜릿 감사합니다. 팬클럽 가입하라는 뭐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. <laughs> 자, 생명 아니야 이 새끼야.
가입하라는 겁니다. 빨리 하십시오. <laughs>
너 막 모바일 게임 존나 하잖아. 스티커나, 아니 뭐야, 초콜릿이나 빨리 모아갖고 다 내놔 이 새끼야. <laughs> 아, 클럽원들 모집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내가 맨날 요즘에 낮에 클럽원들을 이제 한두 명씩 찾으러 다니기 위해서 그 비디오 게임 방송하시는 분들 방송을 막 다 싸돌아다니고 있거든.
예.
근데 없어.
<laughs>
지금 여기서 내가 이 잔챙이들 끌고 그쪽으로 갈게.
근데 오다가 말 텐데? 저 문 앞에서. 뒤에 나왔어요! 조심하십시오.
이 새끼 최대한 움직이지 말고 싸우자.
예.
야, 한 명이 가디고 한 명은 뒤에서 때려.
예. 날 봐라, 이 자식아! 날 보라고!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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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붙어, 이쪽으로 붙어. 저 새끼 또 저기 한다. 드랭실드 나왔다. <laughs> 샷.
아, 나도 이거 찌바이 10강 해야 되는데.
있나 이 쌍놈아. 넌 또 왜 대검 들고 있냐 근데? <laughs>
저 이거 찌바이에요. 그거 나오는데? 중앙?
젠장.
지키셨다? 안 돼, 이놈들아!
어휴.
안 돼! 살려줘! 스태미나가 없어.
자, 여기 아이템을, 여기가 길이었지?
네.
길이었고 상자
상자 하나 있고.
한 대 때려보는 건 기본 센스. 미밍년이 쳐나올지도 모르니까. 거상의 대검.
저 중앙하고 저거 끝에도 열까요? 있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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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 새끼 또 있어.
네, 한 마리 있어요, 거기.
저기도 아이템 박스 있는데?
왜 안 나오지?
나와, 이 변태 새끼야.
지금 뭐지? <laughs> 왜 안 나와? 왜 벽 보고 있냐?
이 새끼 뭐해, 이거?
<laughs>
이거 뭐해? 왕따요?
아이고야.
스태미너 관리 전혀 안 하고 있다. <laughs>
역시, 아, 대검으로는 두 대 때리면 안 돼. 휘석을 장착합시다.
왕의 전사의 반지. 봐봐. 플러스 1짜리 나왔어. 중량이 올라간다.
왕의 전사.
아, 좋아, 좋아. 중량이 올라갔어. 이제 방패 저거 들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. 무게, 버틸 수 있어.
뭐,
자, 이쪽은 다 쓸었지. 이제 저쪽 문 열자. 저거 하나 남은 거.
예, 이 나라. 하, 하.
좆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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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됨. 야, 씨.
덜덜덜.
아, 나 왜 이러냐. 거기서 물약을 내가 왜 먹었을까?
<coughs> 태양만세!
야, 그냥 저 두 개는 쌩 깔까? <laughs>
<laughs>
아, 존나 개짜증나는데?
그게 중앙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.
아, 반지.
중앙에는 아무것도 없고요. 맨 끝에는 밑으로 빠지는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제끼셔도 될 것 같은데. 아니면 밑으로 빠져셔서 뭐 하실 거면은.
아, 빠지면 뭐 있간? 없지. 그냥 보스 잡으러 가자.
옙. 근데 저도 여기 초행이라.
저 컨 되게 안 좋아요. 컨 개똥이야. <laughs> 대검 들고 있어서 컨이 잘 안 돼. 너무 느려갖고. 이 컨을 딱 하려면은 무기를 요걸 차야 돼. 어디 갔어 이거 꼬챙이. <laughs> 요건 지려. 존나 빨라. <laughs> 대검의 한계는 어쩔 수 없어. 고상의 대검. 고상의 대검이 왜 이게 마방이 높구나. 고상의 대검이 그냥 대검이네. 특대검이 아니라. 게다가 아, 이 한 손 이거구나. 고상의 대검이라. 이것도 어떻게 잘 업그레이드 하면 쓸만할 것 같은데, 그지?
거상의 대검이요?
쇼텔. 아, 쇼텔 이거 저기네. 농부 아이템이네.
농부 아이템.
오고 있지?
네. 소환됐습니다.
가자.
제끼고, 제끼고.
생각하고 들어가, 들어가. 저 새끼 따라오는 거 잡자 이제.
네.
와이 거지 같은 새끼들아. 저 새끼 따라왔네?
아, 자비 없다.
일로와 일로와 거지야. 그래도 한때 보스였던 앤데 좀 미안하긴 하다. 너무 족밥 신세야. <laughs> 미안해. 다음 세상에서 만나자.
이 앞에 강적에 주의하래. 어, 뭐야 이거?
석상이요.
얘 안 움직여?
예. 일단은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여기 뭔가 쏘던데?
저 아래는 뭐지?
저기 산성인 것 같아요. 저기, 저는 옷 벗고 가서 저기서 아이템 먹었거든요.
옷 벗고 가서 먹었다고?
네, 망가질까봐. 근데 모르겠어요. 망가지는지 안 망가지는지.
아, 저거 피 안 달아 들어가도? 야, 여기 뭐 왔다.
네, 피는 안 달아요. 내구도가 달 것 같은데? 잠시만.
야,
헐. 깨져요, 깨져요. 나오세요. <laughs> 나오세요. 가고 깨져요.
좆된다 여기. <laughs> 야, 용반지 깨졌어.
산성이라 역시 안 돼요.
아, 어, 뭐야.
어디서 활 쏘는데?
아, 용반지 깨졌어. 미친.
용반지, 그 뭐지? 강화 안 된 거라도 일단 바꿔 끼심이.
아니, 두 번째 용의 반지. 와, 이거 깨지니까 중량이랑 뭐고 스탯 다 떨어졌는데? <laughs>
역시 옷 벗고 가는 게 맞았구나. 산성.
어, 저 뭐야?
저거 막 못 쏴요. 부르셔야 돼요. 제가 먼저 갈게요. 아, 아,
헉! 나 이런 거 보면 왜 도망 못하고 싶지? 아, 지금 개 떨어졌어, 스탯.
아.
아, 저 건너편에 있구나.
저도 여기부터는 모릅니다. 저도.
아, 이제 화토풀 찾으러 다녀야 돼. 나 무조건 수리해야 돼, 이거. 야, 얘 뒤잡아, 임마.
오른쪽, 오른쪽. 아, 여긴 뭐지? 없나 아무것도? 저기 뭐 내려가면 아이템 먹는 거 있던데?
암령 나왔는데요? 저 안에 있는 것 같은데.
하, 옌병 똥 싸고 있네. 얘들 안 움직이네? 일단 이 아래 아이템 먹는 데가 있거든?
암령이 요 위에 있나? 예.
가볼까?
아, 여기 해골 있는데요? 여기 걸쳐서 가면은 될 것 같긴 한데.
저기 가면 저 먹을 수 있나? 아, 나오는 길이 있나?
제가 먼저 가볼까요? <laughs>
비켜, 비켜. 아니 미친.
어!
가면 안 되는구나. <laughs>
제가 대신 희생이.
난 안 뒤진 병신아. <laughs>
<laughs>
용감한 용사였어 그럼. 빨리 여기까지 알아서 와. 못 오겠지?
달려야.
<laughs> 잠깐만, 너 여기 다음부터 너도 핫도볼 안 찍어놨잖아.
네.
아, 마중 가야 되는 상황이네?
일단 진행하고 계세요.
너 못 와 임마. 너 또 기다리다가 날 새. 건편 여기 있다. 와, 가드 푼 거 봐. 와, 지리네. 오! 역시 대검 짱짱맨. <laughs> 아니. 와, 도고 염돼서 갈 뻔했다. 이 죽일 놈의 아이템 욕심.
야, 여기까지 너 혼자 올 수 있냐?
지금 가고 있긴 해요.
여기 있어. 나 이거 저 뭐야, 좌로 문 열고 들어와서 바로 여기 있어. 사다리 있는데. 아, 저 계단 있는데.
그지?
너 어디 있는데?
지금 그 독화살 방이요.
아, 미친놈아, 너 왜 거기까지 갔어? 그 화살방 나가서 새겨 바로.
지금 그 세 마리 있는데요?
아니, 너 지금 그 얼굴 달려있는데 말하는 거 아니야?
네.
어, 얼굴 달려있는 방에서 나가자마자 새기라고.
네. 근데 못 쳐 있는데?
아이씨, 또 걸렸어. 어, 이 계단 있잖아. 계단에다 새기라고.
그 가면방 앞에요?
가면방 나가서 넘어서.
예.
가면방 나가면은 계단 있잖아.
네.
계단에다 새겨.
그 옆에 산성 있는데요?
어, 밑에 산성 있는데.
예.
너 방송 안 보고 있냐?
아, 죽었다.
아, 미친. <laughs> 야, 가면방 들어가기 전으로 와.
네. <laughs> 가면방 다음에는 그 세 마리 있어가지고.
어, 가면방 입구에다가.
예, 예.
아, 용반지 깨진 건 존나 깜짝 놀랐다. 아, 짜증나네. 반지를 저거를 부셔지면 안 되는데. 야, 그래도 이제 반지 많아졌다. 비록 그렇게 쓸데있는 반지들은 아니지만.
반지요? 남겼습니다.
남겼으면 뜨같지.
오케이. 반지. 됐어, 됐어. 생명의 가호 반지만 있으면 돼. 너 근데 되게 잘 죽는다.
네, 저 몸이 천땡이라.
저건 뭐지? 다른 세계 주인을 쓰러뜨린 증거, 증오의 증거. 아, 멋있어. 소환.
Good, good.
좋아, 좋아. 자, 여기서 반지를 이제 다시 바꿔 낍시다. 저거 빼고 데미지를 극으로 주는 것보다 방어력이 나은 것 같아. 나 일단 생명력 유지가 중요해. 아야. 확실히 가오 반지를 끼니까 가오가 사는군. 아, 철푸덕이야. 존나 짜증나게. 반지가 깨져갖고, 이씨. 너 오고 있냐?
네, 왔어요.
아니, 올라오라고 빨리.
네,
어디서 뭐하고 있는 거야, 얘? 너 어딨어?
저 뒤에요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아이템 먹으러 너를 뛰어가는 게 아니었어. 그냥 나 혼자 가볼 걸 그랬어. <laughs> 나보다 더 골칫덩어리야, 이 새끼.
<laughs>
자, 구석구석 살피고. 야, 저기 뭐냐, 쟤? 쟤 뭐야?
유령? 아까 그 NPC처럼 그건 것 같아요.
잠입, 그리고 엉덩이.